안녕하십니까? 빼팅 부동산 서울 아파트 아니면 사십 년 후 땅값 계산 필수 화성 아파트 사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성 아파트에 대한, 화성 봉담에 대한 요청이 좀 있어서 어, 화성 아파트 분석을 하는데, 자, 그 전에 어, 좀 일반적인 이야기부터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그 수도권의 중심은 용산, 반포 요렇게 보면 됩니다. 자, 지금 중심이 어, 반포에서 용산 쪽으로 가고 있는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는데, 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어, 서울의 중심은 용산, 반포, 바꾸어 이야기하면은 수도권의 중심은 용산, 반포이고, 자, 거기서 조금 외곽 지역, 어, 그러니까 경기도와 맞닿은 지역들, 마포의 상암, 자, 그리고 강동, 어, 그리고 어, 뭐 사실 비싸긴 하지만 개포. 자, 그런데 보면은 서울, 서울이긴 하지만 경기도하고 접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어떻게 되겠, 되겠냐 보면은 어, 일단 경기도는 공간이 열려 있습니다. 자, 땅이 많죠. 빈 땅이 많습니다. 없다 없다 하지만 어, 서울에 비하면 빈 땅이 엄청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그 경계 지점은, 경계 지점부터는 어, 그러한 열린 공간으로서 언제든지 경쟁자가 치고 들어올 수 있다. 저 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 그런데 어, 하다 못해 개포도 지금 그 열린 공간과 접해 있기 때문에 약간은 검토를 더 해야 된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는데, 어, 위례는 어, 그거보다도 더 외곽에 있죠. 자, 위례보다 더 외곽에 있는 것이 분당입니다. 자, 물론 지금 분당이 어, 판교 같은 경우에 더 비싸긴 하지만, 자, 세상에 영원한 건 없습니다. 입지적으로 중심은 용산, 반포. 자, 그래서 시대가 변하면 분당은 지금보다 훨씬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분당 밑에 수원이 또 있죠. 그리고 수원 옆에 화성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 위례부터는 한번 어, 땅값을 계산 한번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공간이 완전 열려 있기 때문에 어, 위례, 분당, 수원, 화성 여기는 땅값 검토가 필수입니다. 어, 주변의 경쟁자들이 언제든지 치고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화성 물건 잠시 살펴보고 어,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화성에 어, 지금 보면은 위치인데 어, 저기서 점을 찍은 저 부분을 어, 저 부분에 있는 아파트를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어, 봉담 아이씨 어, 남쪽에 있는 물건, 어, 수원대 어, 좌측에 있는 물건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음, 화성 봉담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 자, 저기를 검토해 보겠습니다. 어, 지금 보면은 저기는 크게 개발되는 호재가 없고, 자, 그리고, 어, 대단지고, 그래서 수익환원법으로, 어, 아파트 가치를 분석하기에, 어, 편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저기를 분석부터 해보겠습니다. 수익환원법으로. 어, 단지 정보를 보면은 이천십칠 년 준공, 어, 천이백육십오 세대, 어, 그러니까 표본이 많죠. 용적률은 다 채웠다고 봐야 되고, 어, 지금 분석할 평형대는 백십이 에이 타입, 어, 세대수가 많고 거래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저 타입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수익 환원법으로 분석을 하니까 월세 실거래가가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죠. 어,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에 딱 세 건이 있는데 이 세 건 모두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배팅 수익 환원 기준 가격, 기준 가격은 매매 기준 가격은 사 퍼센트 플러스 영 점 영오 퍼센트 곱하기 준공 후 연수 분의 월세 곱하기 십이 플러스 보증금인데, 자, 여기에다가, 어, 보증금 월세 그리고, 어, 지금 나이가 오, 오 년 됐죠. 다섯 살이죠. 자, 그래서 적용을 해서 계산을 하면은, 어, 삼억 칠천, 삼억 삼천, 삼억 오천. 자, 평균적으로, 어, 적정 매매 기준 가격이 삼억 오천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매매 가격을 보시면, 어, 예전에 삼억 정도의 거래가 되었었는데, 자, 지금은 오억 사천오백까지, 어, 지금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물론 표본은 작지만 여기 그 월세 실거래가가, 어, 이 아파트, 자, 이 동네에서, 어, 저 가격에, 어, 저 월세에, 어, 매물을 내놓았을 때 바로바로 계약이 되는 그 가격대라고 한다면, 제가 이 지역 잘 모르지만 만약에 저 월세 가격이 일반적인 가격이 맞다면, 자, 지금 가격이, 어, 일반적인 월세 가격이 맞다면, 어, 적정 매매 가격은 삼억 오천입니다. 어, 그러니까, 어, 지금 옛날 이천십칠 년 가격보다는 약간 높은 수준의 가격, 그게 지금 매매 기준 가격입니다. 자, 그러나 여기는 서울 아파트가 아니라, 어, 약간은 좀 외곽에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어, 검토를 또 따로 해봐야 됩니다. 어, 이 번 사십 년 후 지금 가격 유지된다면, 자, 첫 번째로 건물은, 어, 영 원이 되겠죠. 사십 년 후에 건물은 영 원입니다. 어, 사실은 철거해야 되니, 되니까, 철거를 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가격으로 볼 수 있는데 일단 건물은 영 원으로 가정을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땅값은, 어, 삼억 오천, 지금 현재 가치로 환산했을 때, 어, 그러니까 물가 상승 반영하지 않고, 어, 땅값은 삼억 오천으로 가정하겠습니다. 자, 물론, 어, 땅값은, 어, 지금 건물 가격 말고 땅값은 물가 상승률 정도는 올라가 줘야 되는 게 아닌가. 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이 있겠지만, 자, 잘 아시겠지만, 잘 아시겠지만, 어, 지금 보면은, 어, 땅값이 비정상입니다. 땅값이 최근 오 년 사이에 너무 많이 올라서, 자, 그것은 따져봐야 할 일입니다. 자, 땅값이, 어, 올라갈지 내려갈지 그것은 따져봐야 되는 복잡한 문제이기 때문에 일단 단순하게, 단순하게 그냥 땅값 삼억 오천 가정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땅 지분 스무 평이라고 넉넉하게 잡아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스무 평으로 삼억 오천 나눠주면 평당, 평당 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평당 천칠백오십만 원. 자, 보면은 그 아무리 수원 옆에 붙어 있는, 어, 도시 지역이라 하더라도, 어, 여기가 평당 천칠백오십만 원, 좀 많이 비싼 감이 있습니다. 자, 공유지분 땅의 평당 가격이 천칠백오십만 원. 자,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열린 공간이기 때문에, 자, 거기서 조금 더 옆으로 떨어진 데 가서 보면은 땅값이, 어, 이러지는 않을 겁니다. 자, 좋은 땅도 평당 오백이면 아마 살 수 있을 건데, 어, 지금 공유지분 땅이 평당 천칠백오십만 원, 이것도 좀 비싼 가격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삼 번 배팅 수익 환원 기준 가격 보정을 좀 해야죠. 어, 지금 산식에서 제가 그 사 퍼센트 적용을 했는데 사 퍼센트는 서울 이야기고, 어, 인구 감소 시 쇠락 정도에 따라서 저 사 퍼센트를 변경해야죠. 자, 극단적으로, 어, 오 년 후 쇠락이 확실시 되는 그런 경우에는 자, 최소한 이십 퍼센트 대입해야죠. 이십 퍼센트 이상 대입해야죠. 어, 지금이야 뭐 이십 퍼센트 대입하면 되겠지만, 어, 사 년 후 똥값 될지 뭐 삼 년 후 똥값 될지 모르기 때문에, 어, 저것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대입을 해야 됩니다. 어, 그런데 화성 봉담의 경우는 자, 그 정도는 아니고, 어, 최소한 오 퍼센트는, 어, 대입해야 될 것 같다. 오 퍼센트 이상 잡아야 될 것 같다. 자, 그러면 저기 매매 기준 가격은 삼억 오천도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저 아파트는 삼억 오천에도, 어, 사기가 좀 애매한 그런 아파트라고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사람마다 생각은 다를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절대 어, 기분 상하게 하려고 지금 어, 뭐 임의로 제가 단가를 쳐서 지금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어, 제가 만약에 저 지역 아파트를 산다면 저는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어, 삼억 오천에도 좀 고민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 번 추가 의견 말씀드립니다. 어, 땅의 미래는 모릅니다. 화성봉담이 미래의 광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 정말 모릅니다. 정말 땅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성봉담 충분히 나중에 어, 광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현재 임야 농지가 많은 지역 또한 미래의 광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라면 어, 화성봉담의 아파트 살 바에는 어, 그 주변에 있는 땅 투자를 할 것 같습니다. 어, 주변에 싼 땅, 싼 땅을 사는 것이 최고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어, 지금 업자들은 아파트 사면은 땅 지분, 그래도 뭐 열 평에서 스무 평, 어, 땅 지분이 있으니까 아파트 사는 것도 땅 투자라고 하는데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말이 안 되는 소리. 지금 엄청나게 저 땅값을 한번 분석해 보면 땅값이 비싼데 이미 그렇게 비싸게 파는 땅을 사서 앞으로 얼마나 더 오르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땅은 싼 땅에 투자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어, 부동산 투자는 땅에 하는 것이고 어, 땅은 싸게 사야지 나중에 크게 어, 이익을 남길 수가 있는 겁니다. 어, 그리고 아파트라고 하는 것은 어, 현금, 황, 그 현금 회전이 좋죠. 임대를 돌리면 월세를 받을 수 있으니까 현금을 어, 마르지 않고 계속 돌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아파트는 어, 땅 투자가 아니라 아파트는 어, 수익 창출을 위한 어떤 그런 월세 개념의 부동산인 것이지 어, 그게 투자용 땅은 아닙니다. 자, 그러니까 그 구분을 분명히 하시고 내가 투자를 할 것 같다, 내가 투자를 하고 싶다 하시면 싼 땅을 사고 내가 월세 받겠다 그러면 당연히 어, 임대 수익률 높은 물건을 사야 된다. 자, 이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